할머니 버리는 지게. 옛날 옛적 어느 산골 마을에 마음씨 고약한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부부와 함께 사는 어머니는 늙어서 일을 할 수 없었어요. 몸도 불편해서 누워 있었지요. 그러나 마음씨 나쁜 아들은 어머니를 간호해 주지도 않았답니다. 아들은 날이 갈수록 늙은 어머니를 못살게 굴었어요.
어머니, 밭도 매지 못하고 집안 청소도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밥값은 하셔야죠. 네?
그리고 며느리는 낮에 있었던 일을 부풀려 아들에게 일러 바치는 거예요.
오늘 일을 생각하면 속상해서 못 살겠어요. 똥도 오줌도 못 가리시면서 닭고기를 해달라고 하시잖아요. 정말 지긋지긋해서 못 살겠어요.
아들과 며느리가 늙은 어머니를 마구 구박해도 마을 사람들은 전혀 알지 못했답니다.
할머니, 요강이 필요할 때는 이 지팡이로 문을 두드리세요. 그럼 제가 얼른 달려올 테니까요.
손자는 할머니의 옷도 갈아입혀주고 옆에 지팡이도 놓아주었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온 마을이 다 들으라고 일부러 크게 소리쳤어요.
아이, 그려. 또 똥을 싸셨네. 오늘은 아예 똥을 뭉개셨으니 이를 어째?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밥상을 차려들고 어머니 방으로 갔지요. 마침 그때 늙은 어머니가 손자를 부르려고 지팡이로 문을 두드린다는 게 며느리를 친 거예요. 밥상을 홀라당 엎은 며느리는 마당에 벌러덩 나자빠졌답니다.
아이고, 나 죽네, 나 죽어!
며느리는 이때다 싶어 일부러 고래고래 소리치며 엉엉 울었어요. 그 소리에 놀란 마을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 담 너머를 보며 혀를 찼지 뭐예요.
정말 할머니가 망령이 나셨나 봐요. 아침상을 조금 늦게 올렸다고 지팡이로 나를 때리고 밀치시지 뭡니까? 아침 저녁으로 똥오줌 싼 이부자리 빨래하기도 힘든데 이젠 매까지 맞다니. 아이고 내 팔자여.
어떻게 매일 얻어맞고 살아요? 나 같았으면 벌써 고려장 지냈겠네. 고려장이 뭐냐고요? 나이 많고 병든 사람을 구덩이나 동굴에 버려두었다가 죽으면 장사 지내는 거예요. 이쯤 되자 다음 날 아들이 아이를 불렀어요.
얘야, 너 오늘 할머니를 모시고 산에 갔다 와야겠다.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를 버릴 순 없어요. 그래도 어쩌겠니? 할머니 때문에 우리까지도 고생이 이만저만한 게 아니니 시키는 대로 해라.
할 수 없이 손자는 지게에 이불을 깔고 할머니를 태웠답니다. 손자가 지게를 지고 마을을 나서자 아주머니들이 한마디씩 했어요.
아주 깊은 산속에 버려야 한다. 어떤 할머니는 밤새껏 기어서 돌아오기도 했다니까 말이야.
진작 치를 일이지요. 며느리 고생도 줄이고. 에휴, 드디어 가시는구나.
아니에요. 우리 할머니는 꽃 구경 가시는 거예요.
지게를 진 손자는 뒷산으로 가서 할머니에게 진짜 꽃구경을 실컷 시켜드렸어요. 날이 어두워지자 동굴에 할머니를 내려놓았답니다.
할머니, 오늘만 여기서 고생하세요. 내일 꼭 모시러 올게요.
그래, 고맙구나. 손자는 천천히 걸어 집에 돌아왔어요.
멀리 갔겠지? 그래, 어디에 버렸니? 온종일 걸었더니 배고파요. 밥부터 주세요, 어머니. 그런데 이 녀석아, 그 지게는 버리지 않고 왜 가져왔어? 아버지 어머니가 나이 드시면 갖다 버릴 때 써야죠.
그 말에 마음씨 고약한 부부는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지금은 저 지게로 어머니를 버렸지만 내가 나이 들면 저 지게에 실려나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부부는 그제서야 잘못을 깨달았지요. 그리고는 내다버린 어머니를 모셔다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